이게 뭐예요?
불을 좀 줄여줘. 매운 거 좋아해요?
네.
고춧가루 이 정도 뿌려 놓는 거예요. 알았어요?
네.
조금 더 넣어도 돼. 맛있어. 버섯 좋아해요?
좋아해요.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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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laughs> 다 날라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기름을 좀 이제 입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왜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익히고, 어? 너 친구들아, 어? 혹시 양식장 해썹이라고 알아?
안전관리 했어 이거잖아.
네, 그렇죠. 광어 알아요? 광어?
광어는 알지, 큰 거.
광어, 송어,
광어는
장어.
흰다리 생선, 장어, 어?
광산에서 나오고, 광어는 광산, 송어는 소나무.
나도 말 좀 할게요. 나도. 그래, 해양수산부에서 관리하는 안전, 인증이라고 보면 돼. 이제 거기서 해썹 인증 품목이 광어, 장어, 송어, 그리고 요거 흰다리 생선, 요런 거가 있어. 하여튼 건강한 수산물이라고 보면 돼. 알겠어?
파이팅!
화이팅! 어? 전부! 야! 이렇게 새우를 이렇게 익힌 다음에 후추, 맛을 잠깐 맛을 한번 봐야 돼. 후추, 후추, 후추. 소금, 소금. 뒤로 가면서 좀 찍어줘요. 멋있게. 이렇게 해서 불쇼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완성!
이거를 다 있으면 옆에 놓고 익혀. 파스타 좋아해요?
네.
야! 야! 저요? 깨끗한 거? 먹을 수 있겠어요 이제? 가면 안 돼요. 잠깐 삶아놓고 에! 에! 쑤셔! 그녀를 위한 감바스. 맞아요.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요. 소금 이렇게 익었을 때 알겠어요? 야! 이렇게 쑤셔. 그럼 이렇게 해서 그녀를 위한 감바스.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바다의 맛. 뭘 왜 풀어요?
누른 거예요?
고마웠어. <laughs> 웃으니까 예쁘시네.
거부감이 드는데 입에 들어가긴 들어가서 자꾸 먹게 돼요.
다음에 한번 또 그러면.
아, 껍질 안.
<laughs>
<laughs>